작가님들 안녕하세요. 아르노입니다. 오늘은 캐릭터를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작가님들께서 어디 뭐 지역을 가서 보시다 보면 그 지역의 어떤 캐릭터를 그려서 그 캐릭터를 그리고 메모를 하실 때나 아니면 그 캐릭터를 그리고 뭐 특산물을 그릴 때도 있고요. 아니면 뭐, 뭐 캐릭터 가게 뭐 그런 거 가면은 간판에 이제 캐릭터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작가님들이 이런 뭐, 뭐 여행 드로잉 이런 것도 좋지만 이런 캐릭터도 그리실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작가님들이 이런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신 경험이 있으시나요? 이런 한번 이 캐릭터를 그려보신 분들은 좀 본인의 그림과 사진, 이 캐릭터가 조금 닮지 않았다를 느끼신 경우가 종종 있으실 거예요. 이제 제가 왜 그런지 설명할 텐데요. 캐릭터를 좀 닮게 그리기 위해선 첫 번째로 비율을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작가님들 뭐 밖에서 뭐 산책을 하시다가 여행을 하시다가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을 길거리에서 보면 한쪽 눈을 감고 연필로 이런 식으로 연필로 이런 식으로 막 재고 그러시는 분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어떤 걸 확인을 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 내가 나무를 그린다면 전체 길이에서 이 나무가 끝나는 부분은 전체 길이의 몇 분의 몇인지를 체크를 하는 작가들의 활동이에요. 그런 식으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뭐 보통 뭐 사람의 얼굴을 그릴 때도요, 이런 식으로 크게 전체 높이를 그리고 눈이 어디쯤 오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전체 길이의 반을 찍어 보고요. 그 반을 나누는 거에 반을 또 나눠보고 이 반을 나눈 거에 반. 그래서 여기에 가운데에 보통 눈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눈의 위치, 코의 위치를 전체 길이의 몇 분의 몇인지 비율을 따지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그려볼 캐릭터는요, 겨울왕국의 올라프입니다. 작가님들이 이거를 바로 그리시기보다는 이거를 관찰하면서 비율이 어떻게 생성되어 있는지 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딱 보이는 비율은 뭐냐면 이 다리, 조그만 다리만 제외하고요, 여기 몸 끝에서 머리 끝까지 잰 다음에 이거의 반 정도를 체크하면 머리가 끝나는 부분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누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비율을 따지고요. 전체를 따졌으면 또 얼굴, 얼굴의 전체 길이에서 이 코까지의 길이는 약 삼분의 일 정도 같아요. 전체 길이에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전체 비율도 따지고 이렇게 세부적인 비율도 따지면서 그림을 그린다. 그래야 닮게 그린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형태입니다.
캐릭터를 닮게 그리기 위해선 형태를 좀 정확히 잡으셔야 돼요. 그런데 이거를 바로 이렇게 그리시다 보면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은 방법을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얼굴이 꺾였기 때문에 이렇게 각도가 이런 식으로 꺾여 있잖아요. 그럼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작가님들이 선을 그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몸도 각도가 이런 식으로 꺾여서 이 각도 유지로 유지하면서 선을 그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배웠잖아요. 전체 길이의 반에서 얼굴과 몸이 꺾어지고 여기 나무 다리가 있다. 얼굴의 형태도요, 굉장히 긴 타원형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원형이고, 한편으로는 삼분의 일, 전체 길이, 이 길이에서 삼분의 일 정도를 잡고 여기에 얼굴이 있으니까 요 기준으로 웃음 삼각형이 그려지는 거죠. 자, 그리고 나머지 반을 그리는데요. 여기서 여기, 여기까지. 근데 이런 몸 같은 경우는 비율이 약간 틀려도 캐릭터는 상관이 없어요. 얼굴 부분만 조금 비율을 조심해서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몸통 부분은 그냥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리면 대략적인 형태가 돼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되잖아요. 그래서 비율과 형태만 잘 체크하시면 돼요. 이거를 한번 저와 같이 그려보시죠. 캐릭터를 그릴 때 비율 그리고 형태를 기억하고요. 형태를 어떻게 그리는지, 그래서 이게 작가님들께 공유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올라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 일단 전체 길이 중심선, 중심선 있죠? 이렇게 중심선을 그릴 것 같아요. 중심선을 대략적으로 그리고요. 자, 그리고 이 선을 반으로 나눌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까 작가님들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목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중심선에 다리가 생성되는데, 이거를 그리기 전에 이 각도를 먼저 갖고 오는 거예요. 이 각도를 갖고 와서 여기 머리가 생성되겠구나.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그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각도를 갖고 와서 조금 각도를 갖고 와서 여기 몸이, 몸이 생성되겠구나. 이 제가 털선 그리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는 지금 뭐 대략적인 틀이니까요. 털선 그려도 상관없어요. 여러 번 그려야 정확한 선이 완성되니까 여기서 뭐 털선 그려도 상관이 없다 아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전체 길이에서 아까 삼분의 일 정도 길이의 얼굴이 위치한다고 봤잖아요, 아까. 그리고 그냥 대략적으로 씩씩하게 틀을 그리면서 아닌 부분은 수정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구체 깎아 들어가는 겁니다. 깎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틀이 완성이 됐다 싶으면 실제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형태, 비율을 따지고 형태를 따져서 대략적인 틀이 그려졌으면 캐릭터를 그리실 때, 실제로 그리실 때는 이렇게 한 번, 한 번에 그리셔야 돼요. 이거를 되게 연속적으로 그리시거나 털선으로 그리면 캐릭터가 되게 뭐랄까요? 되게 더러워 보여. 그래서 저는 그냥 얼굴부터 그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요 눈이, 눈 위에가 조금 까마네요. 그래서 한 선 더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그려줬죠. 자, 그리고 이제 눈을 그려줬으면 이, 이게 틀이 있어서 그냥 쉽게 쉽게 그리는 것 같아요. 틀. 그래서 그만큼 틀이 중요하다. 자, 눈썹 그려주고요. 자, 이제 머리카락 같은 경우인데, 머리카락은 뭐, 뭐 규칙, 불규칙적인 그냥 나뭇가지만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뭐 캐릭터의 특징이 깨지거나 하진 않고요. 캐릭터를 그리실 때는 얼굴을 중심으로 얼굴만 조심하시면 돼요. 아까 몸도 뭐 비율 깨져도 어느 정도만 지켜주면 되고요. 이 얼굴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게 캐릭터를 닮았다 안 닮았다를 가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외곽선 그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그려줄 것 같아요. 입 안쪽은 조금 어둡게 칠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얼굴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다 그리셨어요. 이제 몸통도 계속적으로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다음 다리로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이제 단추. 단추로 약간 돌이니까 좀 불규칙적이로 외곽선이 불규칙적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칠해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나무, 나무까지 팔 약간 대략적인 틀을 그려서 작가님들 쉽게 쉽게 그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좀 두꺼운 부분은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죠. 보다 더 조금 더 사실적으로 그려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어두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어둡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이렇게 어둡게 들어간 부분을 이런 식으로 경계를 살짝 그려서 칠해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보면은 이런 라인으로 이렇게 경계면이 이렇게 생성되잖아요. 이런 거 그대로 따라 그리면서 경계면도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조금 더 재밌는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올라프를 그려봤고요. 작가님들은 캐릭터 그리실 때 항상 말하죠. 비율 그리고 형태 꼭 기억하시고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시면 아마 작가님들도 스스로 만족하는 캐릭터를 그리실 수가 있었, 있을 거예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